안녕하세요, 저탄고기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닭가슴살에 샐러드만 먹고 살아야 하나? 삼겹살 먹고 싶은데 참아야겠지? 저지방 요거트, 현미밥, 왜 맛없는 것만 먹어야 살이 빠진다는 거야? 게다가 주변에서는 늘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야, 지방 먹으면 살찐대. 다이어트 중인데 고기를? 그러면 안 되지. 그런데 최근에는 이런 편견을 깨고 키토 다이어트, 저탄고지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저도 주변에서 삼겹살을 먹으면서 10kg 뺐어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일까? 궁금했거든. 사실 많은 분들이 키토 다이어트에 관심은 있지만 막상 시작하기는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탄수화물을 안 먹고 어떻게 살지? 한국 음식으로도 가능할까? 혹시 건강에는 문제가 없을까? 이런 걱정들 때문에 선뜻 시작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처음엔 막막했는데요. 하지만 제대로 된 방법을 알고 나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은 그 방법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해요. 이 영상은 전세계 1360만 구독자를 보유한 건강 전문가, 미국에서 키토 다이어트와 간헐적 단식의 대중화를 이끈 Dr. Eric Berg의 키토 가이드를 바탕으로 한국인의 입맛과 식습관에 맞게 재구성했습니다. 키토를 제대로 시작하는 방법, 한국 음식으로 실천하는 팁까지 모두 담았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키토제닉 다이어트의 핵심은 우리 몸의 연료 시스템을 바꾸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상태의 우리 몸은 탄수화물, 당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키토 다이어트를 하게 되어 ketosis라는 상태로 가게 되면 우리 몸은 지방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2022년 세계적인 학술지 네이처 리뷰에서 흥미로운 발표가 있었습니다. ketosis 상태에서 우리 몸이 지방을 분해해 케톤체라는 에너지원을 만들어내고 이것이 뇌와 심장, 근육의 주요 연료가 된다는 거죠. 이 놀라운 전환의 열쇠는 바로 인슐린입니다. 2025년 내분비 학회 저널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내 몸에 인슐린이 낮으면 지방이 연소 모드 스위치가 켜지고 인슐린이 높아지면 탄수화물, 당 연소 모드 스위치가 켜집니다. 쉽게 말해 인슐린은 우리 몸의 연료 전환 스위치 같은 거예요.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요? 2023년 국제건강과학 저널에서 4주간 키토 다이어트를 한 사람들의 인슐린 수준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고 보고했어요. 인슐린이 낮아지니 자연스럽게 지방 연소가 시작된 거죠. 그렇다면 인슐린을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탄수화물 섭취 줄이기. 두 번째, 식사 횟수 줄이기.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일단 탄수화물은 최대한 제한하세요. 완전히 피해야 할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들은 못 먹으면서 다이어트 못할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래서 대체 가능한 것들도 있습니다. 설탕은 스테비아 같은 대체 감미료로, 밀가루는 아몬드 가루나 코코넛 가루로 대체된 저탄수화물 제품들, 빵을 포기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도 있는데요. 일반 식빵 대비 3분의 1 정도의 낮은 탄수화물들을 가지고 있는 키토 식빵입니다. 쿠팡에서 대체 가능한 빵들을 찾아보았는데요. 올리브 키토 식빵이란 제품으로 100g당 탄수화물이 15g으로 쿠팡에서 찾은 것들 중 가장 낮았습니다. 이 제품은 100g당 16.4g으로 로켓프레시가 가능해서 내일 바로 받을 수 있어요. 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곤약면이나 150g당 탄수화물 단 6g으로 키토 인증까지 받은 제품인 청정원 콩 단백면을 추천드려요. 일반 라면과 비교하면 10분의 1 수준입니다. 그리고 감자나 쌀 같은 경우는 콜리플라워로 만든 요리로, 과일은 베리류를 소량으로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저도 채소는 많이 먹기가 힘든데요. 그래도 하루 7컵 이상의 채소 섭취를 목표로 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먹어야 할까요? 키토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탄수화물에서 얻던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를 채소로 보충해야 해요. 특히 칼륨과 마그네슘은 이따가 설명해드릴 keto flu 예방에 필수적이고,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과 장 건강에 중요합니다. 팁이 있다면 식사할 때 채소를 먼저 먹으면 7컵을 채우기 쉬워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 적당한 양의 단백질. 손바닥 크기 정도의 단백질을 꼭 섭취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방이 적은 살코기보다는 적당히 지방이 있는 부위를 선택해야 합니다. 왜 지방이 있는 고기가 더 좋을까요? 수많은 연구에 따르면 지방이 없는 단백질만 섭취하면 인슐린이 더 많이 분비된다고 해요. 반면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인슐린 반응이 완화되어 ketosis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건강한 지방은 충분히 아래와 같은 지방들을 충분히 섭취해주면 좋은데요. 반면에 먹지 말아야 할 기름들도 있는데요. 콩기름, 옥수수 기름, 카놀라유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간헐적 단식 실천하기. 기본 원칙은 배고프지 않으면 절대 먹지 마세요. 단계별 접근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아침 식사를 하시는 분들은 아침 식사를 점점 늦게 하다가 아침을 건너뛰시고 점심 12시와 저녁 6시만 먹는 겁니다. 18대6 간헐적 단식으로 18시간 공복, 6시간 식사를 하는 겁니다. 아침에 너무 배고프다면 아침 대신에 다음과 같은 걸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절대 규칙은 간식을 드시지 않는 겁니다.
작은 간식도 인슐린을 자극합니다. 배고프시다면 다음 식사 때 지방 섭취를 늘리세요. 그렇다면 한식으로 키토 다이어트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먹어도 되는 한식으로는 삼겹살, 목살, 지방이 있는 고기들을 추천드리고요. 계란찜, 계란말이, 김치는 당분이 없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물 반찬, 두부 위주의 된장찌개. 반면 피해야 되는 음식들은 밥, 면, 빵, 떡볶이, 튀김, 과일, 단 음료, 주스들을 피해야 합니다. 살아가다 보면 외식을 뺄 수 없을 텐데요. 만약 가시게 된다면 고깃집이나 샐러드바를 추천드립니다. 시작 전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키토 플루라는 초기 1, 2주간 탄수화물을 줄이다 보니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소금, 마그네슘, 칼륨 등 전해질 보충을 잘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는 필수이고요. 마지막으로 기저질환이 있다면
의사 상담이 필수로 필요합니다.
키토제닉 다이어트는 단순히 살을 빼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우리 몸의 에너지 시스템을 바꾸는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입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제대로 실천하면 체중 감량은 물론 에너지 증가, 집중력 향상 등의 많은 이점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탄수화물을 5일 동안 끊어보고 그 결과를 여러분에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